대한민국 공무원들이 지금 문제입니다. 이 공무원들 오십 퍼센트 안 줄이면은 대한민국 썩어빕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십칠만 명을 공무원을 만들어 놔, 더 만들어 놨습니다. 이러니 공무원이 분실했는 주민등록증을 어, 받아가지고 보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삼십 대가 나이트클럽에 어? 분실했는 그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갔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이렇습니다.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이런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은 나이가 삼십이라도 삼십 대라도 좀 후반이겠지요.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갈 수가 없었겠지요. 그러니까 삼십 대 초 가지고 들어갔겠지요. 그러니까 이게 안에서 보니까 나이는 맞는 건데 이 주민등록증 보자 하니까 얼굴이 아, 아니었다 합니다. 그렇게 나이트클럽에 가고 싶고 그렇습니까? 여성분들이 특별히 이 공무원들이 이런 행동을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공무원들 세계에서 지금 얼마나 많은 문제가 많은지 압니까? 부동산 투자, 투기, 내부망 다 빼내가 투기하고 그것뿐입니까? 구청에 돈 모이는 것 들고 도망가는 사람, 횡령하는 사람, 이것이 다 공무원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공무원이 작으면은 그 공무원이 일하는데 그 정신에 못합니다. 그러고 지금 공무원, 그 많은 공무원들이 고객을 정상적으로 존경을 하느냐? 서비스가 좋습니까? 안 좋습니다. 서비스가 더 못합니다. 공무원들은 책상에 전부 다 앉아있고 요즘 모든 서류를 어, 다 어, 전산망에서 다 뗄 수 있는데 뭐한테 그런 공무원이 필요하냐 말입니다.
지금 공무원들 오십 퍼센트 줄여야 됩니다. 이 공무원들이 우리 국민들보다 지금 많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지금 무엇을 하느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다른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나이트클럽이나 갈 생각, 어? 내가 이거에 횡령을 해야 되겠다. 아, 이거 투기를 해야 되겠다. 대한민국 오십 퍼센트를 공무원 안 줄이면은 안 됩니다. 세금 낭비입니다. 이런 거를 국민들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국민들이 쓸데없는 이야기만 하고, 어, 죽겠다, 못 살겠다, 어, 배추값 좀 올랐다고, 어, 전기세 좀 올랐다고, 그런 시비나 하지, 할 거 아닙니까? 의료보험 좀 올랐다고, 그는 시비보다, 어? 이런 거를 바로바로 국회의원, 어, 삼백 명을 백 명, 이백 명 줄여빼면은 얼마나, 음, 이백억이라는 돈이 여유가 있어요. 공무원 오십 퍼센트 줄여보세요. 이제는 공무원 줄여야 됩니다. 지금 미국이나 일본이나 사람 비해서 미국, 일본은 작습니다. 인구 비해서. 우리는 인구 비해서 많다는 겁니다, 지금.